자, 아, 진짜 더덕이 큽니다. 더덕이 커. 쉽게 크질 않습니다. 아, 하나, 둘, 셋, 네, 반. 네 뼘 반입니다. 네 뼘 반. 아, 또 한 장 까줘야 되겠죠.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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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 아, 이거 맨날 까도 이렇게 헷갈려. 아, 이쪽입니다, 이쪽. 아, 조금 덜 굳었는데 더 까야죠. 어디 됐든 까야지. 깔 데가 안 되는 모양입니다. 저 깔 데가 돼야 이렇게 쫙 벗겨지는데 안 벗겨져요. 이거 이렇게만 해놓고 놔둬야 되겠습니다. 기다려 너. 아, 이거 이런 건 잘 크죠. 이렇게 병도 안 들고. 이거 좀 이따 호딱 까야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한번 까볼까? 아, 아, 오늘따라 저 날씨가 더워서 밭일하고 나서 아, 맥주를 한 잔 먹어버렸더니, 아, 담배 제가 지금 참은 지가 아, 작년 사월 십팔일서부터 참았으니까 상당히 참았는데도 이렇게 오늘 같은 날은 또 담배가 굉장히 땡깁니다. 아, 이럴 때 담배 유혹에 그 이기질 못해 가지고 또 실패를 하고 실패를 하고 그러는데, 음, 지금도 그 맛이 똑같습니다. 지금도 피워보면 죽어야 끊는 겁니다. 죽어야. 담배 마약입니다. 마약. 여러분, 애초에 피지 않는 분들은 시작을 하지 마십시오. 한번 그 맛을 들여 놓으면은 이게 죽어야 끊을 수 있는 마약이나 똑같습니다. 아주 음, 나쁜 마약이죠. 마약. 필로폰.
누가 그렇게 담배를 만들어냈는지 몰라도 이 정부에서는 담배를 나쁘다고 하면서 어, 어디 담배 피는 장소도 함부로 저 지정해 주지도 않고 어, 숨어서 피게 만들어 놓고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 데서 아예 저 그렇게 나쁘면은 담배를 규제를 해가지고 정부에서 아예 만들어내질 못하게 해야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? 나쁘다고 하면서 정부에서 또 담배를 만들어내는 것은 어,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. 돈은 아깝고 세, 세금은 세금은 아깝고 또 옆에서 냄새 맡는 건 싫고, 이거 어떡하자는 얘기입니까 이거? 이 흡연가들은 참 대접을 못 받고 그 비싼 세금을 내면서도 끊지도 못하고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, 사월 십팔일서부터 금연을 했, 했으니까 일 년이 넘었죠. 그럼 지금은 담배 생각이 안 납니다. 피고 싶-, 어, 피는 사람들을 보면은 옆에가 있으면은 미치도록 피고 싶은데 안 보면은 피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. 그러면 담배도 마약으로 간주를 해가지고 정부에서 규제를 해서 강력하게 규제를 해가지고 만들어내질 못하고 판매를 못하게 하면은 피는 사람도 줄고 이게 끊은, 거의 다 끊을 거 아닙니까? 이 담배는 피지도 못하게 하면서, 어, 만들어내는 거는 뭔가 이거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. 국민들을 위해서. 그 높으신 분들 생각을 좀 하셔서 담배 그 저 그렇게 몸에 나쁘다니까 만들어내지 못하게 법적으로 아주 강력하게 저 규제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이상 저 제가 저 술 한잔 먹고 열이 받다 보니까 저 한마디 했는데 어, 삼천포로 빠졌습니다. 이 저 저는 포인트가 이 저 대나무 분재를 만드는 이게 포인트인데 이 엉뚱한 삼천포로 빠지게 됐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
자, 이렇게 또 오늘 또 한 장 깠습니다. 이렇게. 어, 내일 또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색깔이 굳으면은 또 까 보겠습니다. 지금 상태로 까면은 여기가 완벽하게 까지질 않아서 작업하기가 좀 좋지 않고, 어, 또 얘가 타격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 내일 또 미루겠습니다. 이거는. 자, 요것도 지금 어제 까놨는데 요건 아직 실패가 안 했습니다. 지금 살아 있습니다. 이거는. 아이고 아이고. 아, 이거 미끄러져 갖고 넘어지면은 대나무 이거 벼놓은 것이 칼같이 돼 가지고 굉장히 위험합니다. 그냥 사망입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이거. 이것도 내일이나 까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침에 깠는데 아직 덜 굳었어요. 이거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아, 어제 깠던 것이 아, 저쪽인데 저것도 아직 덜 굳었습니다. 내일, 내일이나 까야 될 것 같아요. 까딱 잘못하면 실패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. 하, 요것도 지금 제가 봤을 때 실패입니다. 실패. 요거, 요거 실패. 아웃입니다. 아웃. 예. 이게 색깔이 안 돌아오고 있잖아요, 위에가. 이거는 아웃. 저것도 아웃. 저거는 지금 살아 있습니다. 저것도 보니까 내일이나 까야 될 것 같아요. 햇볕이 없으니까 이게 위로만 치솟고 있습니다. 너무 많이 까면 이런 상태가 되고, 또 조금 까면 하늘로 솟구치고, 이게 참 힘듭니다. 이게. 하, 이게 실패작이 많으니까 또 요걸 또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. 여기 지금 또 하나 나오는데 이것도 그냥 와일드하게 한번 까보죠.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. 뭐 내가 만드는 거니까 내 법칙에 따라줘야지. 얘 법칙에 다 따르려면은 아 힘듭니다. 이게 내가 원하는 대로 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따라와 줘야지, 얘가 원하는 방향으로 따라가면은 작품을 만들 수가 없죠. 이렇게 처음에는 사정없이 까버리겠습니다. 한 장 더 까볼까요?
자, 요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음, 식스, 여섯 장을 깠습니다. 오늘 내일 또 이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것이 어떻게 또 변해 가는가, 또 잘 커 줄라나. 자, 내일 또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 대밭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